우리 찬송가 사백삼십 장 부르시면서 우리 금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우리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육 장 십사 절부터 칠 장 칠 절까지입니다. 출애굽기 육 장 십사 절로 칠 장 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르우벤의 족장이요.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레위의 나이는 백삼십칠 세였으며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스론과 웃시엘이요. 고핫의 나이는 백삼십 세였으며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백삼십칠 세였으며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드리요. 고라의 아들들은 앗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삽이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팔십 세였고 아론은 팔십삼 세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스라엘 민족 출애굽 사명을 주시는데요. 그들이 하나님께 받은 그 귀한 사명, 또 이스라엘의 출애굽할 때 그 지도자가 되는 그런 정통성에 대해서 좀 다룹니다. 그래서 어, 뿌리를 다루죠. 모세와 아론의 뿌리를 다룹니다. 뿌리를 다루니까 족보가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족보의 형식은 어느 족보와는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족보 기록의 목적이 모세와 아론의 지도자 자격의 정통성이 있다 보니까 야곱의 아들 전체가 나오지 않고 레위까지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족보가 가리키는 그 목적지가 분명하죠. 이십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또 이십칠 절에도 그 뒷부분에 보면은 이 아론과 모세이었더라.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음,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사람이 바로 아론과 모세다. 모세와 아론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음, 이 족보 기록의 목적이 어, 이들이 받은 그런 명령의 당사자이기 때문에, 명령을 받은 당사자이기 때문에 어, 야곱의 아들 전체가 다 나오진 않고요. 레위까지만 나옵니다. 음, 그런데 이 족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어중간하게 보이는 이유는 어, 다 나오던지 아니면 레위 족보만 나오던지 모세 아론이 속한, 그런데 루벤과 시몬까지 나와요. 루벤, 루벤, 시몬 그리고 레위까지 나오죠. 어, 그런데 여기에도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가 된 것은 자신들의 뛰어난 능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죠. 그래서 루벤, 시몬, 레위까지 나옵니다. 음, 레위의 서열이 삼 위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어, 서열이 중요한 시대죠. 그런데 레위는 서열상 삼 위였습니다. 셋째 아들이죠. 당시 사회에서 아버지의 권위와 가문의 영광을 잇는 사람은 장자입니다. 장자는 매우 특별해요. 그래서 당시에도 장자는 유산을 받아도 다른 아들에 비해서 두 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장자가 아니라 민족의 지도자가 레위 지파에서 나오죠. 차남도 아니라 삼남입니다. 뿐만 아니라 야곱으로부터 이스라엘 통치자가 날 것을 축복받은 지파가 있죠. 유다, 유다 지파 네 번째 아들. 거기서도 이 출애굽 지도자, 민족의 지도자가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또 야곱 아버지 야곱의 총애를 한 몸에 받았던 애굽 요셉 자손에게서도 어, 출애굽 민족의 지도자가 나온 것은 아니었고요. 이 레위 지파에서 나왔습니다. 어, 레위, 근데 특별히 이 시몬도 아니라 레위인 것이 보면은 사실 시몬과 레위가 같이 사건을 저지른 일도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에 보면 세겜 족속을 학살할 때 가문을 위험에 빠뜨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유 저런 이유 다 제한다 해도 어, 레위가 들어갈 일이 특별히 없습니다. 삼남이고 그렇다고 다른 어, 많은 축복받은 그런 어, 아들도 아니고 또 어떤 사건을 저지른 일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레위의 아들들에서 모세와 아론이 나오죠. 또 차남인 고핫의 후손에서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을 위한 민족의 지도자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족보를 보면 야, 이건 참 특별한 일이다라고 누구나가 다 느낄 수 있는 것이죠. 모세와 아론이 출애굽을 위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음, 본문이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족보가 잘 밝히고 있는 것처럼 가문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또 그들 자신의 능력이 뛰어난 것도 아니죠. 그것은 오직 이 족보가 담고 있는 것처럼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뜻밖의 일을 경험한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정말 뜻밖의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민족의 출애굽 지도자로 놀랍게 쓰임 받았던 것처럼, 선택을 받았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우리 뭐 개인의 능력이 뛰어나거나 뭐 공로가 많거나 그래서가 아니라, 훌륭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죠. 모세와 아론에게 있었던 은혜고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놀라운 은혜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는 우리가 받은 구원이 선물이라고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받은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나의 구원은 언제나 감사거리죠. 아론과 모세에게 있어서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것이 그들의 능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이듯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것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쭐할 일도 없고요. 또 착각할 일도 없고 교만한 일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기에 그저 우리는 평생 감사하며 살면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날 구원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 구원의 감사에 플러스해서 더욱 주를 위해 충성할 수 있는 사명과 헌신의 기회를 주심에 더 감사하죠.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의 삶을 헤아려 보면 더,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함이 우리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자녀 삼아 주시고 구원을 선물로 주시고 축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고 천국을 소망하게 하심에도 감사한데 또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신 귀한 사명이 있죠. 모세와 아론에게 허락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쓰임 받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 또 여러 가지 조건과 환경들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일을 맡겨주신, 사명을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 아론과 모세, 어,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선택하셨기에 부르신 그 사람에게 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십니다. 그리고 성품도 주세요. 훈련하시고 연단하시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후에 정말로 하나님 손에 꼭 맞는 지도자로 만들어 가십니다. 이 모세와 아론을 보면 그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두드러지게 모세와 아론에게 주신 성품이 그 능력이 바로 순종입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은 순종을 잘 합니다. 언제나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쓰시기에 참 좋은 사람들이죠.
뭐 자신의 부족함을 말하면서 어떤 때에는 좀 뒤로 뺄 때도 있지만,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는 언제나 하나님을 감동시켜요. 순종으로 감동시킵니다. 순종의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목숨 걸고 자신이 이끌어낸 이스라엘 백성들 중보하잖아요. 차라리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울지언정 이 백성을 버리지 말아 주옵소서. 그러면 하나님의 명예가 뭐가 되겠습니까? 그런 놀라운 고백을 하면서 순종하며 나아가는 모습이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민족을 아주 신속하게 빨리 빨리 애굽에서 데려 나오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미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해서 어, 되도록 이 여러 가지 것들을 보여주면서 어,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빼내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그래서 일 차로 바로에게 갔을 때 바로는 당연히 거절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들어서 여러 가지 심판이 주는, 심판을 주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교만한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적 심판이죠. 그냥 나오는 거면 안 되고요. 두드려 맞아야 합니다. 애굽은 하나님께. 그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면서 재앙을 바라보는 모든 사람이 와, 정말 하나님이 여호와시구나, 이스라엘의 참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애굽에 내리는 재앙을 통해서 봐야 합니다. 바로도 봐야 하고요, 애굽 사람들도 봐야 하고요, 무엇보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봐야 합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도 보면서 더 능력 있게 세워져야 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어, 바로나 애굽 사람은 물론이거니와 이스라엘 민족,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시간이 필요한 출애굽 지도자들 모세 아론도 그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에는 시간이 걸립니다. 오늘 말씀 사 절 오 절 보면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그러니까 출애굽에 여러 가지 목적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음, 애굽 사람이 하나님을 여호와인 줄 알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출애굽의 큰 목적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뜻은 어, 실행자인, 실무자인 모세 입장에서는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시간도 걸리고 또 치열한 싸움이 있고 공방이 있고 또 파라오 앞에 계속 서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세의 생각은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빨리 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모세는 자기의 그런 계획 또 생각 다 내려놓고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들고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오늘 육 절 말씀에 나오죠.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모세는 순종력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거기에 순종하는 능력이 진짜 능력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순종이 능력이죠. 내 생각보다 더디 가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먼저입니다. 그 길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길을 허락하신 것이죠. 예, 아, 그래도 나는 좀 이쪽으로 가고 싶은데 빨리빨리 좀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것은 내 생각이고요. 하나님의 뜻은 다르죠. 내 뜻보다 더 큰 하나님의 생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이끄시는 그곳에 그래서 나는 우리는 순종하며 가야 합니다. 광야라는 사람들이 좋아하고 많이 부르는 찬양이 있는데요. 그 찬양의 가사에도 이런 부분이 있어요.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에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이렇게 하신 그 뜻이 가사에도 이렇게 썼죠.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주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또 나를 더 정결하게 하시기 위해서 광야의 시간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 시간이 더딘 이유, 열 가지 재앙이나 있은 후에 출애굽이 있는 이유, 모세와 아론을 더 훈련하기 위함이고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적 행하신 하나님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이 더 신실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방주사를 맞고 광야로 나와도 힘든 시간인데 그런 시간이 없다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순종이죠. 다 몰라도, 하나님의 뜻을 다 몰라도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에게 더 큰 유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더디 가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순종하며 믿음의 길을 가야 하는 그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이제 바로에게 나아갑니다. 또 여호와의 싸움을 최선방에서 모세와 아론이 싸웁니다. 뭐 생각 같아서는 그냥 신속하게, 무난하게, 순탄하게 아무 탈 없이 나아가고 싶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모세가 알기에 또 순종하며 나아가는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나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에 우선순위를 두고요, 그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은혜로 날 선택해 주신 하나님께 순종이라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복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또 우리에게 자녀 삼아 주신 것도 고맙고 감사한데 특별히 소중한 하나님의 일 맡겨주심에, 영혼 돌보는 일 맡겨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순종하며 힘있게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오늘 하루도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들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 아뢰 때 응답의 기쁨이 우리 삶 가운데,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삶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로 승리하는 복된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귀한 새벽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특별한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보잘것없는 나를 한없이 부족한 종을 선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심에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깊은 감사를 올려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평생 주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선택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또 부르심에 합당한 순종의 모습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하고 하나님의 그 뜻을 받들며 순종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계획은 여기에 있지만 그보다 우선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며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 온전한 그런 평안의 길로 우리를 이끄실 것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하나님, 어떠한 경우에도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모세와 아론이 순종하며 받들었던 것처럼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든지 그것 또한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순종하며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의 제목 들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이 모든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간구하며 아뢰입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평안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내 마음의 기쁨이 넘치는 그 길로 하나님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무릎 꿇고 부르짖는 가운데 하나님 허락하시는 큰 승리가 우리 삶 가운데, 공동체 가운데, 사랑하는 자녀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